이름이 뭐라고?
누리요, 누리.
뭐?
누리.
대주가 있네, 대주 콩몸.
반갑습니다. 월요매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또 판매된 거, 오늘은 전부 다 지금 현재 아주 이쁜 난초들만 다 판매됐습니다. 판매된 거 좀 소개 좀 하겠습니다. 금수산이 작품용입니다. 새순나눔 김영삼 지회장님께서 좋은 가격으로 구입하셨습니다. 지회장님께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침부터 일찍 오셨습니다. 조동락 여명란의 회장님께서 산채 출발 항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올 가을부터서 내년 봄까지 전시용 작품 단엽 송화 좋은 가격에 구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상 받으세요. 금요 매장을 운영하신 신상열 대표님께서 단엽호, 그 다음에 입변중투 발전한 품종 지금 현재 호가 잘 들었습니다. 엄청 고가로 보고 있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또 매장을 운영하신 강주남 박영구 회장님께서 입변 삼방 아주 상당히 종사가 좋습니다. 고가로 보고 있답니다. 자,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달라고? 빨리 가라.
입니다. 바로 됩니다. 소리가 얼마인가? 어? 예, 함평 나무나센터에서 둘째, 넷째 토요 매장을 운영하신 토요 매장 이창근 협회장님께서 4개 구입했습니다. 자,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서방 무명품 난초가수 이영님께서 좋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항상 이영 가수님 이렇게 소개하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에서 만년 선방을 운영하신 박강남 대표님께서 송정 아주 이쁩니다. 전시장으로 갈 수 있는 송정을 했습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조기련 사무총장님께서 사모님을 앞세워서 송정도 좋은 가격에 구입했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주 화려한 산만 넣고 이쁩니다. 수요 매장을 운영하신 정성하는 이준호 회장님께서 아주 고가로 구입을 했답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사천왕 아가씨, 내장산 나람 안병건 대표님께서 걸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가씨, 이건호 애란정 대표님께서 보겠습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진주수하고 백로, 저는 학난농원, 항난은 운영자 고성이가 보겠습니다. 자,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입니다. 이창근 협회장님께서 좋은 가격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죽음두와 마물, 조동락 계명나누의 회장님께서 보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합니다. 조동락 회장님, 박수 치신 분들만 나중에 사세요, 나중에. 예, 박수 안 넣을 겁니다. 1호 매장을 운영하신 대문나라 김경옥 지회장님께서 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회장님, 이벽성의 아주 잘생긴 반성호입니다. 박정호 남총총 회장님께서 좋은 가격에 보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강장산 나는 유재갑 대표님께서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요즘에는 더우니까 당구장 가서 산다.
축하드립니다. 남상관, 아주 건강한 남상관입니다. 만원을 운영하시고 함평간 연합회 이만호 회장님께서 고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한 다리가 거래됐습니다.
춘란의 고향, 네. 춘란의 고향 조경현 유튜브님께서 여러 가지 등등 한 달에 구입했습니다. 여러분들 대박나시라고 큰 박수로 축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주 또 이쁜 나가십니다. 목포로 시집을 가게 됐습니다. 강남진 회장님께서 좋은 가격으로 구했습니다. 자, 목포로 시집 보냈는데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해남, 해남 이사장님, 해남 대흥사, 요번 주 오후 6시 반에 서라벌 난문화협회 진흥수 이사님께서 해남 대흥사에서.